네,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사장님 오랜만이에요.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또 이렇게 찾아뵀는데 이런 질문 바로 드려도 될까 싶어요.
아우, 그럼요.
인연을 끊어야 되는 사람.
그거 재탕이야.
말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 자기 감정을 말로 막 이렇게 한 사람들.
그렇지.
와, 난데. 네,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사장님 오랜만이에요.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잘 지내셨죠, 선생님?
잘 지냈지.
오랜만에 또 이렇게 찾아뵀는데 이런 질문 바로 드려도 될까 싶어요.
아우, 그럼요.
인연을 끊어야 되는 사람.
인연을 끊어야 돼서 그거 재탕이야. 보세요, 조 사장님. <laughs>
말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 자기 감정을 말로 막 이렇게 한 사람들.
그렇지.
와, 난데.
환장하지. 그치, 말이라는 거는 듣는 사람 입장도 있는 거고 하는 사람도 있는 거야, 그지? 그래서 그 사람이 팩트폭행을 하는 사람이든 말을 사납게 하는 사람이든 받아들인 입장에서 문제겠지. 그래서 본인이 그런 거에 대한 불편함이라든가 스트레스가 있다 그러면 안 보는 게 맞겠지.
이것도 어떻게 보면 상대적인 거네요.
그치, 상대적인 거야. 그래서 아무리 나한테 팩트폭행을 해도 제 말이 틀린 소리는 없어. 항상 득되는 소리만 해. 그럴 때는 또 그걸 또 받아들인 입장에서 기분은 나쁘지만 그것 또한 어쩔 수 없는 거야. 틀린 말은 안 해, 항상. 근데 쓸데가리 없는 소리로 나를 열받게 한다든가 화를 나게 한다든가 기분을 나쁘게 한다든가 그랬을 때는 정신건강을 위해서 안 보는 게 맞지. 그것도 보통 고충은 아니거든. 그러다 보면 자꾸 다툼이 생길 거고 불편한 관계여서 그냥 나도 모르게 서로 보면은 뭔가 제 눈치를 봐야 되고 쟤한테 쓸데없는 말 듣지 않으려고 그런 행동을 하게 된다든가 그런 사람은 만나서는 안 된다고 보는 거지. 그리고 자꾸 뭔가 숨기게 되고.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올해 운에는 그 띠가 그 사람이 껴있는데 내년 띠에는 없어요. 그러면 그 관계가 호전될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아. 오히려 만남이 줄든가 그럴 수 있겠지. 그래서 말을 나쁘게 하는 사람이라든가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이라든가 그런 사람은 듣는 상대방이 어떤가에 따라서 그게 손절이 되기도 하고 욕은 나와. 근데 틀린 소리는 아니야. 이런 경우도 있어. 그래도 세게 듣는다는 건 듣는 사람 입장에서 그건 현명한 사람이라는 거야. 알았지? 근데 쓸데없는 얘기로 뭔가 내가 자꾸 숨기게 만들고 얘기를 못하게 만들고 그런 친구는 사실 나한테 위로가 되거나 편한 친구가 될 수는 없다는 거야.
근데 이게 그 진짜 듣는 상대방이 만약에 내가 정신적으로 힘들어서 위로를 받고 싶다 이렇게 있는 입장에서는 어떤 말도 사실 근데 안 좋게 들리긴 하잖아요.
그치. 그치, 안 좋게 들리지. 그러면 그 당시에 기분 나쁜 분이라서 그 친구가 다툼이 있어서 한동안 안 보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 가끔 그러신 분들도 있었어. 근데 또 뒤돌아서 생각하면 날 생각해서 나쁜 소리 해준 건 맞다, 틀린 소리는 아닌데 왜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지 자기 입장에서 섭섭했다라는 얘기를 하지. 근데 그거는 그 사람의 말하는 스타일이겠지. 그러니까 내가 예전에 한 얘기 중에 얘기했을 거야. 손금 선생이 팩트를 얘기하면서 아주 상당히 위로를 잘하는 스타일이라고. 기분 나쁘지 않게.
그러세요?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 좋은 얘기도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이 있어. 글쎄 나는 그 정도로 내가 불편하고 스트레스 받는다 그러면 그 사람 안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해.
유난히 그런 사람들이 많이 꼬이는 사람들도 있나요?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경우.
근데 나는 그런 사람들이 꼬인다는 건 본인한테도 문제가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야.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니까.
받아들이지도 못할 뿐더러 여러 명이서 똑같은 생각을 얘기를 하고 그걸 지적했다 그러면 본인이 고쳐야 되는 거고 문제가 있다고 봐야 되는 건데, 사람들은 왜 나한테 왜 이래? 너무 잘나서 그럴 수도 있고 너무 못나서 그럴 수도 있고, 그거는 각자 판단을 해야 되겠지.